왕호응 1일 육효. 전근할 수 있을까? 이것은 제자가 나에게 제공한 사례이다. 어떤 사람이 청도에서 베이징으로 전근이 성공할 수 있을지, 응기는 언제일지 점쳤다. 계묘년 병진월 병오일 병신시 순공 인묘에 풍수환이 화지진으로 변하는 괘를 얻었다. 5월 17일에 베이징으로 갔다. 왜 그럴까? 전근은 세 가지를 본다. 첫째는 관기인데 이를 대표한다. 둘째는 세효인데 이는 본인을 대표한다. 셋째는 부모인데 일터를 대표한다. 일반적으로 왕상하여 발동하면 전근할 수 있음을 나타내지만 종합적으로 분석할 필요가 있으며 괘의 중점이 어디에 있는지 보아야 한다. 이 괘에서 관기의 수는 월이 극하고 일이 방부하지 않아 휴수하다. 복장하고 또 동효 미토가 극재하는데 미토는 월이 방부하고 일이 생하며 세효가 발동하여 다시 가서 생하고 세효가 또 자손으로 화하며 이후 진토가 발동하여 회두생으로 화해 다시 가서 관기를 극하였다. 자손이 겹겹이 쌓여 왕상이 극에 달하니 이것은 기신과왕이 되어 물극필반이므로 전근에 성공할 수 있다. 시가 부모 인목을 충하여 암동하니 시는 가까운 시기가 되고 일터 환경이 곧 변할 것이므로 응기는 멀지 않다. 5월 17일은 4월 을해일이 되는데 사는 세효가 발동하여 취한 것이고 또한 관기를 충출하여 나온 달이며 을해일은 관기복장이 출현한 날이다.